가셨잖아요.
그렇습니다.
예. 누구누구 네 분?
네 사람입니다.
예, 네 사람 누구예요?
법무부 장관, 행안부 장관, 저 민정수석 그렇게 넷이서 저녁을 같이 했습니다.
그렇잖아요?
네?
거기에 두 청와대 비서관이 있습니다. 있었죠?
청와대 비서관은 뭐 그 자리에는 없었습니다.
자, 오케이, 됐어요.
예.
그것이 나오자 지금 법제처장 핸드폰 바꿨어요?
뭐
안 바꿨어요? 핸드폰 바꿨어요? 안 바꿨어요? 당신들은 그 자리에 참석했던 이상민, 박성재, 민정수석 핸드폰을 다 바꿨습니다. 법제처장 바꿨어요? 안 바꿨어요? 말씀해 보세요. 답변을 거부하는 거예요?
바꿨습니다. 아, 바꿨습니다.